오늘의 사회 이슈를 홍의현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성탄절을 맞아 예수님의 따뜻함을 생각한다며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박노해 시인의 그 겨울의 시 일부를 인용해 시에 나오는 애틋함이 예수님의 마음이라며 나의 행복이 모두의 행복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성탄 전날인 24일 하루 휴가를 내고 고향을 찾아 휴식을 취했습니다. 지난해 성탄절엔 천주교 개신교 연합 성탄음악회에 참석한 바 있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는 성탄을 맞아 구세군 성금종을 흔들었습니다. 이 총리는 서울 명동의 구세군 자선냄비 앞에서 모금봉사에 참여하고 작은 것이라도 나누는 사람이 받는 사람보다 먼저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총리는 또 서로 따뜻하게 온기를 나누면서 온 국민이 행복한 겨울을 보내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총리실은 구세군 자선냄비 모금운동 90주년을 축하하고 이 총리가 기부에 동참함으로써 나눔 분위기를 확산하자는 취지로 마련된 행사라고 설명했습니다. 노후에 평범한 생활을 유지하려면 부부는 월 243만 원, 개인은 153만 원이 필요하단 보고서가 발표됐습니다. 국민연금연구원에 따르면 적정 노후 생활비는 이같이 나왔고 최소 생활비는 부부 176만 원, 개인 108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국민연금 수급자 평균 연금액에 크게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국민 53.9%가 자신의 노후 준비가 충분치 않다고 생각하는 만큼 이에 대한 대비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이 남한 학생들의 북한 방문을 북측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에 따르면 이재정 교육감은 이 같은 계획을 북한에 제안하고 이르면 상반기에 학생들을 보낼 수 있도록 하겠다는 구상을 갖고 있습니다. 도교육청 관계자는 작년 판문점 선언에 남북 교류 활성화 내용이 있었는데 교육 분야에서도 추진해보겠다는 뜻이라며 100명 정도의 규모로 편성해 평양을 중심으로 한 교육기관 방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GOODTV 뉴스 홍의현입니다.